안녕하세요. 입체성형외과 조현 원장입니다. 환자분들이 광대 수술을 하러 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울퉁불퉁해 보이는 라인을 고치고 싶어서 옵니다. 광대가 튀어나와 있고 광대 아래쪽이 들어가 있으면서 울퉁불퉁한 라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환자분에 따라서 광대 수술만으로도 충분히 라인이 개선되기도 하지만 어떤 환자분들은 광대 수술을 하면 볼패임이 더 심해져 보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환자분의 사진을 보시면 수술 전에 광대뼈가 튀어나와 있고 볼패임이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수술 후에도 보시면 광대뼈는 들어가서 라인이 정리가 됐지만 볼패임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측면에서도 패임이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다음 환자분의 사진을 보시면 광대가 들어가면서 패임이 오히려 더 심해져 보이는 환자분입니다. 이렇게 수술 후에 광대는 들어갔지만 볼패임이 비슷하다든지 패임이 심해지는 분들은 간단하게 수술 전에 테스트를 해서 어느 정도 패임이 생길지를 예측해 볼 수 있어요. 광대 쪽을 밑으로 잡아당기면 이렇게 움푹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얼굴에는 facial retaining ligament라고 뼈에서부터 시작해서 피부까지 연결되면서 얼굴 구조를 단단하게 잡고 있는 인대가 3개 있습니다. Orbitomalar ligament라는 게 있고 zygomatic ligament, 이 턱 쪽에 mandibular ligament라는 것이 있어요. 실제로 우리가 광대 수술을 할 때 패여 보이게 만드는 건 zygomatic ligament입니다. 이러한 인대가 하는 중요한 일은 피부를 처지지 못하게 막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 볼패임 교정을 할 때 그냥 잘라주기만 하면 이 위쪽 피부가 아래쪽으로 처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인대를 완전히 다 끊어주는 것이 아니라 인대를 조금 늘려줌으로써 인대가 잡아당기는 힘을 좀 줄여주려고 해요. 실제로 광대 수술을 하면서 광대 수술을 하기 전 인대를 측정해보고 광대 수술을 할 때 너무 많이 들어가서 패여 보일 것 같은 분들은 수술 중에 이 zygomatic ligament를 좀 풀어주는 수술을 같이 병행하게 됩니다. 광대 수술을 하면서 수술 중에 패임이 심해 보이는 분들을 tunneling한 분인데요. 수술 전에 광대가 튀어나와 있고 볼패임이 조금 보입니다. 3D 광대에서 광대뼈가 들어가면 패임이 심해져 보일 수 있어요. 인대 부분을 늘려주게 되면 수술 후에 패임은 거의 보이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 환자분은 수술 전에도 볼패임이 있어요. 수술 전에 제가 테스트를 했을 때 굉장히 인대가 많이 잡아당기고 있었고 수술 중에 이 패임을 풀어주는 수술을 같이 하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수술 후 사진에서 보시면 패임이 많이 개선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자분들이 수술할 때 이런 볼패임을 교정을 같이 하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이럴 경우는 수술 후에 볼패임 교정이라는 수술을 하는데요. 제가 여기 링크를 올려드렸으니까 볼패임 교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인 볼패임 교정은 작은 바늘 구멍을 통해서 진행됩니다. 작은 구멍을 통해서 인대를 조금 늘려주고 지방이식을 조금 해서 다시 인대가 들러붙지 못하게 만드는 수술을 볼패임 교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볼패임 교정도 제가 환자분들한테는 목표가 80점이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실제 인대가 너무 강하게 당기고 계신 분들은 80점이 되기 어려운 경우도 많고, 또 광대 수술을 하신 경우는 특히나 더 개선이 잘 안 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때는 제가 절개법을 권해드리는데요. 절개법 같은 경우는 구렛나루 뒤쪽으로 5mm 정도 절개를 하고 인대를 늘릴 수 있는 기구를 안쪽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인대를 좀 과감하게 늘려주게 됩니다. 실제로 비절개를 하는 것보다 훨씬 인대를 많이 늘릴 수가 있고 개선의 효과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 환자분도 수술 전에 볼패임이 심했고 실제로 이렇게 절개법을 통해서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 후에 꽤 만족도가 좋은 정도로 볼패임이 교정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환자분도 보시면 수술 전에 볼패임이 심하게 있고 인대도 굉장히 많이 당기고 있는 환자분이에요. 이럴 경우 비절개를 할 경우 80% 정도 개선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광대 수술을 하신 분들은 이미 구렛나루 쪽에 흉터가 조금 있기 때문에 그 흉터를 통해서 박리를 좀 확실하게 하고 지방이식을 해준다면 조금 더 만족도 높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절개법에도 단점이 있는데요. 구렛나루 뒤쪽으로 5mm 정도만 절개를 해서 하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고 또 박리를 하다가 인대가 늘어나면서 혈관도 같이 찢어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압박을 통해서 지혈을 하긴 하지만 이렇게 피가 많이 날 경우는 멍도 들 수 있고 많이 부을 수 있기 때문에 절개법을 할 때는 저도 조금 더 조심히 수술을 하고 있고 환자분들에게도 조금 더 멍은 더 들 수 있다고 설명은 드리고 있어요. 오늘은 볼패임을 교정하는 업데이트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볼패임을 광대 수술 중에 교정할 수도 있고 수술 후에 교정할 수도 있는데 환자분의 특성에 따라서 어떤 방법을 택할지를 정하면 될 것 같아요. 지방이식이 절대 싫으신 분들은 광대 수술을 하면서 같이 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수술 후에 생기지 않을 경우도 있기 때문에 수술하고 지켜보면서 간단한 볼패임 교정을 통해서 교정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